영진 컴퓨터 정보 계열을 선택해야 되는 네 번째 이유. 우리 컴퓨터 정보 계열만의 특급 혜택입니다. 특급 혜택. 자, 컴퓨터 정보 계열에 어떤 특급 혜택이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풍부한 장학금 혜택. 일본 ISF넷이라는 기업하고 이제 우리가 관계가 굉장히 좋은데요. 뭐 협약도 되어 있고, 이 업체에서는 우리 학생들을 뽑아가기 위해서 매년 장학금을 이제 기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2천만 원 이상 이제 장학금을 계속 이제 주면, 그러면 이제 산업체 장학금으로 이제 학생들한테 그대로 장학금이 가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이 장학금이 1억을 돌파했어. 그죠? 1억이 넘는 돈을 학생들에게 계속 장학금으로 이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거 컴퓨터 정보 계열. 요건 특히 이제 일본 IT과에 가시면 요 장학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컴퓨터 정보 계열은 여러 가지 국고 사업을 많이 따오는데요. 이제 국고 사업을 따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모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교육부 같은 데서 선정을 해서, 자, 우리 너네 저 인공지능 사업, 인공지능 전문가를 좀 키워봐. 1년에 12억을 지원해 줄게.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엄청난 돈을 그 학교에 이제 주는 겁니다. 이제 그것들이 이제 학교들이 이제 광고를 하거나 할 때 무슨 사업, 무슨 사업에 선정이 됐니 하는 게 그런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인공지능 혁신융합대학 사업이라고 해서 이게 교육부에서 정말 엄청나게 밀고 있는 이제 사업 중에 하나인데, 전국의 7개 대학을 연합으로 해서요. 요게 이제 우리 컨소시엄 같은 우리 컨소시엄 이제 우리 연합입니다. 우리 연합에서 한 학교에 12억 정도의 돈을 매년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자, 학생들 1학년 등록금 수입이, 그러니까 요거 뭐 숫자를 좀 이해를 해야 되니까 이제 말씀을 좀 드리자면, 등록금 수입이 1년에 10억 정도라고 합니다. 1년에 10억 정도라고 하는데, 우리가 교육부에서 12억을 받아오는 거야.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12억을 우리가 쓰는 게 아니야. 학교가 먹는 게 아닙니다. 저한테, 교수님한테 12억을 주는 게 아니에요. 네, 나한테 12억 준다 하면 내가 진짜 충성을 다해서 하겠지만, 그냥 농담이고, 12억을 교수님한테 주는 게 아니고 학생들한테 12억을 쓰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12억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학생들 막 팍팍팍 장학금 주고, 강의실 막 세팅하게 하고, 그죠? 막 컴퓨터 막 좋은 거 들놓고, 막 시설 설비하고, 뭐 이런 거 할 거잖아요. 여러 가지 막 교육들 팍팍팍팍 지원하고, 그죠? 자, 그러니까 학생들은 같은 등록금을 내고 사실은 진짜 두 배의 효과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거 엄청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교육부가 이게 전국에 7개 대학을 선정해서 이제 인공지능 공부를 가르쳐라. 자, 영진전문대, 전문대는 전국에서 영진전문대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영진전문대만 인공지능 혁신융합대학 사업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경북대, 성균관대, 전남대, 서울시립대, 서울과기대, 전주대와 함께 인공지능 공동교육을 하고 있어요. 굉장하죠? 그죠? 이제 굉장한 전국구 대학들과 영진전문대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들 잘 모르죠? 이런 사실들. 그죠? 영진전문대 컴퓨터정보계열 전국구예요. 전국구. 그죠? 자, 그래서 이거 어쩌라고요. 자, 학생, 그 컴퓨터 정보 계열 학생으로 들어오면, 경북대나 성균관대 같은 우리 연합대학에 가서 인공지능 과목 같은 것도 들을 수 있고요. 당연히 인공지능 과목들이, 우리 이제 컴퓨터 정보 계열에 많이, 이제 그 교육 과정에 녹아더 들어가 있고요. 개설이 안 되는 것들은 또 다른 학교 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특강, 경진대회, micro degree라고 해서 뭐 자격증 같은 뭐 인공지능과 관련된 자격증 같은 것들도 빵빵하게 지원을 해드리고요. 장학금도 주나요? 자, 장학금 이거 정말 따끈따끈한 뉴스인데요. 열심히 참여하면, 열심히 공부하면 장학금을 줍니다. 장학금을. 이거 어제 장학금 수여식을 했어요. 3,840만 원을 그냥 쐈어. 자, 요 3,840만 원 받은 우리 학생들 얼굴이에요. 교수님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요것도 상반기에만. 자, 이거 하반기에도 또 4천만 원 쏩니다. 야, 이 학생들 공부만 열심히 했는데 100만 원씩 받아가고, 자, 죽이네. 그죠? 현금으로. 국가장학금하고 겹치지도 않아. 다른 장학금이랑 겹치지도 않아. 그냥 현금으로 열심히 한 A급 학생들 100만 원, 뭐, 그 다음 50만 원, 30만 원, 그죠? 총합 8천만 원 장학금을 현금으로 꽂아줘요. 자, 장난 아니죠? 자, 이 동일 컴퓨터, 저 공부, 그런 동일 학과 중에서 아마 영진밖에 없을걸. 아, 경북대하고는 같이 하니까 <laughs> 경북대도 이렇게 비싸게 하겠네요. 그죠? 그 정도 빼고는 야, 택도 없습니다. 그죠? 자, 영진 컴퓨터 정보 계열에서만 받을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반도체 기술 사관 사업이라는 것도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뭐 봅시다. 그래서 지역에서 유일하게 중소기업 기업 이제 기술 사관학교를 운영하는 학교예요. 자, 그래서 우리 요즘에 반도체들 간단 뜨고 있잖아요. 그죠? 자, 반도체 소프트웨어 인력을 이제 키우는 거예요.
자, 오, 이거, 자, 브루스 정. 자, 힘들게 알바하는 것보다 좋겠네요. 그렇죠. 맞죠? 야, 알바를 열심히 해봐야 뭐 돈 30만 원, 40만 원 받을 텐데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받으면 이거 완전 뭐 꿀이죠, 꿀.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자, 반도체 기술 사관 사업도 이제 선정이 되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K반도체 소프트웨어 인력을 키우기 위해서 또 장학금을 팍팍팍 뿌립니다. 산업기사를 따면 100만 원. 야, 산업기사는 지가 공부해서 지가 따는 건데 자격증을 땄다고 100만 원 장학금을 또 주네. 야, 이런 학교가 어디 있습니까? 자, 기술사관 참여하면 장려금 50만 원. 야, 이거 이제 기술사관 참여만 해도 50만 원 주네요. 자, 근데 취업을 하면 취업했다고 또 돈을 주네. 야, 무슨 자격증 땄다고 돈을 주고, 기술사관 참여했다고 돈을 주고, 취업했다고 돈을 주고, 그죠? 자, 요거 보세요. 희망사다리 우선적으로 해서 등록금 전액, 학기당 200만 원. 그죠? 자, 컴퓨터 정보 계열은, 다 돼 있어. 다 준비가 돼 있고, 열심히만 하면 많은 많은 길들이 있고요. 굉장히 학생들 서포트를 잘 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자, 굉장하죠? 자, 우리 일본 취업반에서는 K무브와 청해진이라고, 자, 이 또 정부에서 돈을 정말 잘 따오십니다. <laughs> 이게 연 7억, 연 7억, 연 7억을 학생들에게 팍팍팍팍 일본 연수 가고 뭐 일본 아까 특강 공짜로 지원해 준다 했잖아요. 그죠? 이런 돈으로 일본 교육하고 일본 현지 학기제 일본 면접 가기 위해서 일본 넘어가는 돈 이런 것들로 다 지원을 해 주는 거예요. 그죠? 자, 굉장하죠. 그죠? 자, 이런 지역 사업들의 학생들에게 팍팍팍 특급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우리 첨단 강의실 한번 봅시다. 와, 강의실 멋있죠? 야, 뭐 그냥 여기도 모니터, 여기도 모니터, 여기도 모니터. 잠깐만요. 펜으로 좀 바꿀까요? 자, 오, 야, 여기도 멋있고요. 야, 이 강의실이 뭐 그냥 최첨단이네. 최첨단이네. 그죠? 삐까번쩍한 첨단 강의실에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그 시설들을 앞에서 따왔던 사업들로 해서 아주 멋있게 꾸며놓은 거예요. 자, 좀 더 볼까요? 자, 첨단 강의실. 아, 그냥 번쩍번쩍 너무 멋있고요. 야, 이 강의실은 무슨 뭐, 이 뭐 모니터도 많이 달려 있고, 자, 우리 박성철 교수님이시네요. 자, 코딩. 그죠? 야, 코딩 열심히 해서, 그죠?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인공지능 관련 이제 수업을 하나 봐요. 그죠? 자, 첨단 강의실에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편의시설들, 우리 학교, 요거는 이제 우리 학교 전체 이제 모습인데요. 야, 이거 뭐, 카페 아이가, 이 카페 아이가 이거, 이게 맞죠? 요즘에 뭐 카공이 유행이라던데, 그죠? 요즘에 시설들, 도서관이나 학교 시설들이 굉장히 좋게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죠? 자, 이런 멋진 곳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한번 공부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